네, 박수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저는 너덜트 채널의 유현규라고 합니다. 지금 뭐 너덜트 내에서 연출 맡고 있고, 대본 쓰고, 연기하고, 촬영하고, 조명치고, 편집하고, 색보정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너덜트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상협이라고 하고요. 31세 빠른 구사입니다. 하지만 이제 굉장히 정도를 걷고 있는, 절대 한 살도 낮추거나 한 적 없는 정도를 걷고 있는 빠른 테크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너덜트 임재형이라고 합니다. 서울 노원구에서 거주하고 있고 작년 3월에 본격적으로 합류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끼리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영감을 얻는 포인트는 되게 생각보다 일상에서 많이 얻기도 해요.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얻기도 하고, 실질적인 예로 문화 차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도 이게 한국인은 익숙한데 외국인의 시점에서 보면은 되게 재밌겠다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일상에서도 많이 얻고요.
제가 최근에 옵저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 시장을 이렇게 탐색을 <laughs> 막 하고 있거든요. 진짜 장르 불문하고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어떤 식으로 콘텐츠를 만드는지 그런 데서 아이디어를 좀 얻거나,
무엇보다 제일 우선시 되는 거는 이제 저희 세 사람이서 대화를 많이 합니다. 기본적으로 상황극들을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또 웃음 욕심도 있고 개그 욕심도 있고 이런 좀 이렇게 다 에너제틱한 사람들이라 그런 데서 좀 이렇게 기획단까지 연결되는 경우도 많고요. 지속적인 대화, 쉴 새 없는 기획 정도로 정리가 되겠네요.
건강에 대한 관심 있냐 없냐라고 하면 있습니다. 있는데요. 그렇게 잘 지켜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관심도에 비해서 실천력이 좀 떨어진다.
관심은 굉장히 있죠. 실제로 저희 팀원들끼리 같이 건강검진도 받고 왔거든요.
제가 또 이과였어가지고 이과를 간 이유가 이제 또 생물 때문에, 생물 1, 2 물론 이제 수능에서 4등급을 받긴 했는데 그 생물에 관심이 많아서 건강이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실제로 논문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 전성분을 보는 그런 습관이 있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크리에이터, 자영업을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움직이는 만큼 능률이 나오는 직종이기도 하고 열악해질 수 있는 환경이 되게 많아서 실제로 몸으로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만큼 일이랑 건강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일을 더 오래 할 수 있고 많이 할 수 있고 집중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챙겨야 된다. 주의. 물론 잘 못 챙기지만.
본인의 어떤 무언가를 포기해야 사실 컨텐츠 제작에 있어서는 더 도움되는 거는 아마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진짜 바치는 것만큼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도를 좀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노력한 방법이 이제 주말엔 쉬자. <laughs> 그런 거 플러스 뭐 영양제 그래도 뭐 비타민, 종합 비타민이랑 비타민 C 여러 가지를 좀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자꾸 까먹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뭐 비타민 같은 경우에 이제 전화도 이렇게 알림을 통해서 알려주시기도 한다고. 괜찮나요? <laughs>
제일 큰 건 디스크죠. 저희도 앉아서 편집을 오래 하고 촬영 장비나 이런 것들 오래 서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디스크적인 그런 문제들이 있고요.
실제로 제가 저희 팀에서 이제 제일 먼저 디스크가 터진 디스크 판정을 받고 이제 복대 열심히 차고 지금도 지금 벌써 또 앞으로 튀어나왔잖아요.
어떤 식단 먹을 때도 좀 이제 영양소를 좀 골고루 갖춘, 점심에 이걸 못 먹었으면 저녁엔 좀 이걸 갖출 수 있는 그런 식단을 좀 챙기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보통 배달 음식으로 두 끼를 다 먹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챙기기 어렵다는 거. 그리고 집 가서 막 만약에 식사를 해도 뭐 그냥 라면 같은 거 끓여 먹거나 이렇게 돼요. 예, 좀 뭐 차려 먹고 싶은데 그 힘을 차라리 약간 좀 비축해서 다른 취미나 이런 데 쓰고 싶은 마음이 좀 커가지고, 예, 그래도 건면 먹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 계기가 있는 게 어느 날 대본을 쓰다가 대사가 한 줄이 딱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너무 쉬운 뭐 너 지금 뭐 하냐 이런 아주 쉬운 대사가 아예 안 적히는 거예요. 그때 충격을 좀 받고 창의성을 쓰려면 최적의 상태를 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돼서 아, 건강을 좀 유지를 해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내가 못 내고 연출을 잘 못하게 되면 이제 너덜트 자체 컨텐츠 질도 많이 낮아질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업무적인 데서도 좀 많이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촬영을 임할 때 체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요즘 많이 느껴요. 제가 뭐 예전에는 뭐 스트레이트로 연기를 한다 라고 치면은 뭐 10시간씩 해도 재밌으니까 막 이렇게 에너제틱하게 했었는데, 요즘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막 제 스스로 이제 연기가 뭐 만족스럽지 않게 나온다거나 뭐 그런 데서 좀 많이 느낀 적이 많고요.
일단 저는 한번 지나간 시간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온 힘을 다해서 하거든요. 뭘 하든, 일을 하든 아니면 내 취미 생활을 하든 모든 걸 다 온 힘을 다해서 하는데, 가끔은 이거를 오래 지속을 못하면 조금 소용이 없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좀 챙기면서 뭐 영양제든 아니면은 건강 보조식품이든 좀 먹으면서 도움을 받아봐야겠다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좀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편이에요, 항상. 그래서 실제로 아침에 그 시신경에 빛이 닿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해요. 제가 실제로 반지하에서, 저희 너덜트 시작도 반지하였고 지금도 아직 반지하에 살고 있는데 작업실과 사무실을 나눈 게 얼마 안 됐거든요, 너덜트가. 그래서 저는 지난 몇 년간 계속 작업실이자 집에서 계속 활동을 했었어요. 출근이 방에서 거실로 나오는 거였어가지고 그때 되게 정신적으로도 되게 좀 뭐랄까 멍했거든요, 매번. 그래서 왜냐면 그게 아침에 빛을 못 봐서인 것 같아요. 아예 집에서 안 나가고 거기서 밥 먹고 퇴근시키고 저는 집에 그대로 있고 다음날도 잤다가 일어나서 계속 그런 지하생활의 반복이었는데 아침 일어나서 출근하고 햇빛 맞는 것만으로도 되게 리프레시 되는 게 되게 좋아서 실제로 사무실에 나오면은 테라스에 나가서 햇빛을 맞는 거를 한 10분 정도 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루틴이죠. 물 많이 마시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몸의 생체 리듬에 나 지금 아침에 빛 맞았음을 입력시켜주는 거랑 밤에 빛 차단하는 거. 되도록이면 핸드폰 안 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또 제가 봅니다. 또 사람이 쉽지 않아요. 그런 게 또 하다 보면.
턱 당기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다 보면 실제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턱만 당겨도 이게 자세가 기본적으로 돌아와지더라고요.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한 100번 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다, 턱 당기기. 그리고 뭐 다른 건강 습관으로는 뭐 그거 말고는 뭐 제가 지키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일단 이런 말씀드리면 좀 웃길지 모르겠지만 셋이서 일할 때 말고는 연락을 잘 안 해요. 그 점도 사실 일과 어떻게 보면 사적인 영역이 좀 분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할 때 당연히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게 일하지만 또 일을 안 할 때는 최대한 일과는 멀어지려고 하죠. 뭐 취미를 좀 더 즐긴다거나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정신적으로 좀 건강하게 그리고 물리적으로도 건강하게 좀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건강의 정의.
제 여자친구가 실제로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자기는 오래 같이 살고 싶다. 제가 생각하는 건강은 최소한 주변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는 것? 실제로 건강하지 못해서 그 주변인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그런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봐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적어도 주변에 있는 주변인들을 걱정시키지 않는 선까지는 내가 건강해야 한다.
나 자신을 속이지 않고 나 지금 건강해 라고 딱 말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 지금 너무 건강한데? 나 너무 쾌적한데? 라고 숨김없이 말할 수 있는 거? 건강하지 않아도 내가 좀 어디가 안 좋아도 남들한테 말할 때는 그냥 문제 없어 라고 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좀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을 때가 진짜 건강한 게 아닌가.
건강이란 아픈 것을 걱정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로 건강하신 분들은 어떤 염려를 안 하게 되는데, 우리가 어디가 아프고 나서부터는 그거에 대한 염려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항상 주의는 해야겠지만 그 상태로 좀 최적의 건강을 좀 유지를 해놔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강을 잘 챙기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쉴 땐 잘 쉬자. <laughs> 뭐 이런? 사실 저희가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뭐 대체 공휴일, 뭐 공휴일 이런 거 없이 그냥 쭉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촬영이나 편집이면 그 이상이죠. 일하고 있는데 적어도 우리가 지금 아마 토요일 쉰다고 말씀을 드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큼은 잘 쉬자라는 주의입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거를 몇 개월 뭐 이렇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더 멀리를 보고 그런 여러 가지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또 장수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돼야 하니까 뭐 주말을 꾸준히 쉬는 것?
오래오래 건강하게 <laughs> 일했으면 좋겠어요. 또 좀 너무 상투적인 말이긴 한데 그 오래 살아남는 자가 또 진정한 강한 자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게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또 건강의 이유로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실제로 뭐 업무의 강도나 이제 몸의 어려움 때문에 일을 관두시거나 직종을 변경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우리 너덜트도 그런 건강 습관을 잘 유지를 해서 오래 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목표일 것 같습니다.